자, 다음은 상줄상 되겠습니다. 그래, 여기 보면은, 그래, 요것은 오히려 상이라는 글자 또는 숭상할 상이라는 글자 되겠습니다. 그 밑에 이제 조개패가 붙었습니다. 그래서 소리가 상으로 나고, 이제 어떤 일을 잘했을 때 그것을 이제 칭찬하기 위해서 무엇을, 그래, 뭐 재물이나 돈 같은 것으로 이제 상을 준다고 해서, 그래서 이제 상줄 상도 되고, 그렇게 주는 상도 되고. 자, 그래서 상줄 상. 자, 상이라든지 또는 상주다 할 때 들어가는 나무는 뭘까요? 그래. 상장. 그래. 이 사람은 품행이 방정하고 학업성적이 우수하여 이에 상장을 수여합니다 할 때 상장. 그 다음에 또 상품. 그래. 상품으로 뭐 냉장고를 준다든지 뭐 TV를 준다든지 할 때 상품. 또는 이제 상금 얼마 얼마, 상금 뭐 얼마 얼마 할 때 상금. 또는 대상을 수상하다 할 때 그래 뭐 대상 또는 뭐 금상, 은상 이런 거 할 때 상줄 상, 상, 이거 쓰면 되겠습니다. 그 다음에 또 이제 신상필벌 이런 말은 좀 있겠습니다. 그래 믿을 신, 그 다음에 상줄상, 반드시 필, 그래 벌할 벌, 그래서 신상필벌 되겠습니다. 신상필벌. 그래 상 주는 일도 믿음 있게 하고 또 이제 그 나쁜 일을 했는 것에 대해서도 반드시 벌 줄 때 그래 신상필벌 하겠습니다. 한번 읽어보겠습니다. 상을 받을 만한 사람에게는 반드시 상을 주고 벌을 받을 만한 사람에게는 반드시 벌을 준다. 그래서 상벌을 공정하고 엄중히 하는 일 할 때 그때 이제 신상필벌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은 상줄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